그러면 난 님들한테 뭐 물어볼게요. 오히려 역으로 이성 친구랑 진짜 어떤 감정도 없이 그냥 같은 침대에서 잠자기 가능해요? 자, 2023년 2월 5일자 주간카페탐방 오늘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리. 아, 창가 못 참지. <laughs> 아, 근데 나는 이렇게 너무 직접적인 창가 자리는 좀 싫어. 사람이랑 눈 마주칠 것 같아서 저는 좀 싫을 것 같아요. 미국에서 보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아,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런 식으로 <laughs> 보니까 되게 색다르게 느껴진다. 아, 하긴 미국인들이 EBS 로고 달고 EBS 적혀있는 패딩이나 막 맨투맨 그런 거 입고 다니면 아, 할 것 같기는 해. 요즘 논란인 구찌 신상. 에이, 거짓말하지 마. 이게 어딜 봐서 구찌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어디 동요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구찌인 척하는 짭 그런 거 아니야? 야, 이건 진짜 거짓말이다. 에이, 장난치지 말자.
안녕하세요.
구찌 티셔츠 한글. 어? 아니, 무려 89만원? 이게 맞아? 구찌 한글 스웩 320만원짜리 설레 셔츠. 이게 320만원짜리라고? 와, 대박. 직접 한번 먹어봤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칩에는 애들이 먹지 말라고 가장 쓴 물질 머시기가 들어있다는데 그딴 건 모르겠고 제가 직접 한번 먹어봤습니다. 어? 궁금해. 마스크는 왜 끼고 먹... 그래서 맛이 어떤데? 한약보다 더 써서 이거 먹고 한의원 안 가도 되겠네요. 아, 뭐야. 아, 저거 가지고 맛 못 느끼는데? 하면서 이제 사탕 빨듯이 한번 빨아봐야지. 너는 내 맘 모르지. 뭐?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심지어 코인 노래방 같은데 <laughs> 옆방에서. 야, 듣다가 깜짝 놀라서 이 사람도 동영상 켰나 보다.
고추 뽀뽀하러 간다는 뜻.
<laughs> 아, 굉장히 영하고 MZ 하네요. 인류 역사상 가장 사악한 발명품. 아! No! 안돼! 뚜껑에 요플레가 담겨있지 않아! 아, 그거 때문에 먹는 건데. 아, 세상이 너무 살기 좋아졌다. 인간들은 좀 불편해도 될 것 같아. 진짜 이런 거 알지? 어릴 때 목욕탕 가서 엄마 혹은 아빠 기분 좋은 날 냉장고 저기 가가지고 먹고 싶은 거 하나 가져와 하면 바나나 우유 아니면 요플레였어, 나는 항상. 아, 진짜 옛날 생각난다. 편의점 여자 알바에게 카톡 온 후기. 집합 집합! 편의점 야간 알바생한테 카톡 왔다. 어쩌라고. 여자임. 야씨 집합! 뭐라고 했는데? 예쁘냐? 여자라는 <laughs> 말에. 아, 진짜 이래요? 평소에 편의점 음식물 쓰레기통 비워줘서 고맙다고 카톡 옴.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되냐고 물어보는데? 야, 주말에 점심 먹고 가능하다고 해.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되시나요? 토요일엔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힘들고 점심 먹고 가능합니다. 저녁엔 약속 없으신 거네요? 그럼 이번 주 토요일 야간 알바 대타 가능하세요? 남친이랑 100일이라.
<laughs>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축제가 아니고 장례식 좌근황. 무슨 축제가 열리고 있는 건가요? 축제가 아니라 장례식입니다. 이 짤 엄청 유명하긴 하죠. 아, 또 여행 가신 거구나. 아, 축제인가봐요. 장례식 중이에요. 이분은 왜 맨날 장례식 가세요? <laughs> 아니, 이쯤 되면 먹방 투어가 있다면 이분은 장례식 투어인데 <laughs> 거의. 장례식 전문 방송인이야. 그만 가세요 이제. 치과 의사가 원하는 입 벌리기. 자, 환자분 아 해보세요. 아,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나도 대학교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했는데. 자, 환자분 아 해보세요. 아, 이렇게 벌리면 힘든데. 제가 한번 벌려볼 테니까 환자분 힘 풀어주세요. <laughs> 아니, 이거는 그냥 피부를 찢는 거잖아요. 얼굴 가죽을 그냥 도려내네 그냥. 파산 예정. 9,900캔에 12원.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거의 약간 그거 아니냐? 검정 고무신에서 그 왜 라면 있잖아. 라면 소동. 거지 할아버지한테 라면 한번 베풀었다가 사실 알고 보니까 그 할아버지가 이제 라면 회사 사장이었던 거. 거의 그 급으로 트럭 몰고 와가지고 집에다가 쌓아놔야겠는데?
와, 저거 팔아도 개이득인데.
뭘 팔아도 개이득이야. 애초에 9,900캔을 다들 12원에 다들 팔고 있을 텐데. 한국인이 보면 화가 나는 요리사. 아, 마늘을 저렇게 적게 넣으면 어떡해요! 한 주먹 정도는 넣으셔야죠. 맛도 안 나겠네, 씨. 아, 누가 마늘을 하나만 넣어. 아, 저는 근데 솔직히 마늘 별로 안 좋아해요. 마늘 별로 안 좋아해서 한 주먹 정도만 넣어요. 아. 현재 빙그레우스 왕국 근황. 현재 빙그레는 자신들의 제품을 의인화하여 캐릭터를 만든 뒤 왕국, 학교라는 컨셉의 세계관을 만들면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중이다. 제가 알던 뽕 <laughs> 아닌데. 아니, 의인화라며 왜 갑자기 furry가 됐어? <laughs> 의인화랑 수인화는 다른 거지. 진짜 이 빙그레 안 되겠다. 빙그레 분들 애니메이션 다시 보고 오세요. 아시겠어요? 이걸로는 씹덕 장사를 할 수 없어요! 요즘 MZ세대 수업하는 법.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에이, 누가 이렇게 수업해. 세계지리라고 심지어? 원신으로 배우는 세계지리. 사실 선생님 그냥 수업하다가 원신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신 거 아니야? 대단하긴 하네. 언더테일 한국어 더빙 현장. <laughs> 와, 센즈! 완전 똑같아. 와, 센즈! 아시는구나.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 목젖을 치면 나오지 않을까? 안 되는데. 형벌이 엄격한 남양주. 버스 정류장에서 불법 광고물을 부착할 시 적발하여 관련 법에 따라 중성화 수술. <laughs> 너무 너무 무서워요. 아니, 남양주 이런 곳이었어요? 너무 무서운 동네야. 아니, 안 할게요.
남양주 도대체 어떤 곳인지.
어떤 곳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한번 가서 부착해보실? 진짜 하나 안 하나 한 명 가보자. 내가 보자니.
기아차 샀는데 조립 실수 같다. 기아 셀토스를 구입했는데 리어 와이퍼가 반대 방향으로 작동합니다. <laughs> 아, 개킹받네 진짜. <laughs> 아니 이게 맞아? 조립을 잘못해서 한참 잘못했는데 번호판 잘 보이겠네. 잘 닦아줘서. 야구장 키스타임 레전드. 어, 궁금해. 키스타임. 아, 안돼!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아, 심지어 삼성 라이온즈야. 아, 진짜 웃긴다. 아, 근데 진짜 웃기겠다. 누가 저런 거 해주면 안 돼? 타키마쿠라 럭키 만들어서 야구장 가서 키스타임 한번 해줘라. 아, 진짜 너무 웃길 것 같은데? 짱구 아빠가 금연을 결심한 이유. <laughs> 아니 이게 뭐 <laughs> 아니 이거 댓글이 너무 심하잖아요. 아니 아무리 데빌고라고 해도 그렇지. 아니 내 감동 물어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짱 임신하셔가지고 아 그래 애기가 있으면 끊어야지. 아 진짜 멋있는 아빠다 이 생각했는데 아 댓글 미쳤나봐. 동성 친구랑 어디까지 가능할까? 오, 궁금하다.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닌가? 동성 친구랑 같이 목욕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나는 뭐 상관없어. 여행 가서 같은 침대에서 자기? 침대가 두 갠데 왜? 아 그러니까 침대가 하나면 당연히 뭐 같이 잘 수 있지. 근데 침대가 굳이 두 갠데 하나에서 <laughs> 자야 되는 이유가 있어? 그러면 난 님들한테 뭐 물어볼게요. 오히려 역으로 이성 친구랑 진짜 어떤 감정도 없이 그냥 같은 침대에서 잠자기 가능해요? 난 절대 불가능. 가능한 사람들은 왜 가능한 거야? 물어봐도 돼요?
나 10년 넘게 보는 여사친 있는데 여자로 안 보임 일단.
근데 같은 침대에서 자는데?
지도 날 남자로 안 보는데.
그런가? 난 절대 불가능. 이성 친구가 카즈하는 거 아니냐고? 무슨 말이죠? 남자친구인데 같이 잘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남자친구니까 침대에서 같이 잘 수 있지. 카즈하는 내 남친인데? 자, 오늘 이렇게 주간카페 탐방해봤는데 재밌었습니다. 다들 글 올려주셔서 감사해요. 유마!